지난 주일, 우리는 지난 주일 복음에 이어서 오늘 이 복음으로 이어지는 부분이죠. 그죠? 지난주일 복음의 그 뒷부분이 오늘 복음입니다. 지난주일 우리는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칭찬받는 장면, 아마 성서에서 지난주에 내가 강론 때 얘기한 대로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백한 당신은 그냥 이런저런 예언자가 아니고 하느님의 아들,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그 고백을 처음 하게 됐을 적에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 고백이 귀했던지, 아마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한 아기가 태어나서 엄마, 아빠하고 처음 입을 번진 것처럼 그렇게 좀 하느님의 손길이 들어와서 이 죄 많은 세상 안에서 처음으로 하느님을, 예수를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하느님이라고 알아보는 첫 마디였으니까 예수님께서는 거의 세례자 요한도 목이 잘려 죽었고 당신도 전도 사업이 거의 망해 가던 시기였습니다. 모두 다 떠나고 5만 명이나 5천 명이나 먹고 수없이 따랐던 빵 때문에 모두 몰려와서 열광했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하느님께 갈 수 없다는 말에 다 떠나버렸죠. 그런 마당에 꺼져가는 희망이 꺼져가는 중에 제자로부터 그런 말을 들었을 적에 예수께서는 이제 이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하고, 그리고 하늘나라의 열쇠를 너에게 맡긴다는 그런 표현을 했죠. 베드로로서는 아주 대단한 칭찬을 받아서 매우 우쭐해졌고 기분이 좋았지요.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이 얘기를 하죠. 소위 복음에 나오는 당신이 예루살렘에 가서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 손에 잡혀서 죽게 되고, 부활하게 되리라는 이 수난과 부활에 대한 첫 발언을 바로 이 대목에서, 왜냐하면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이 믿음이 교회를 세울 수 있는 믿음의 근거가 실오라기 같은 희망 하나지만은 생겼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죽고 부활하더라도 이게 살아남는다는 당신의 희망과 그것이, 그리고 바로 그런 마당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얘기를 듣고 아이고 절대로 안 됩니다. 잡혀 죽는다니요. 그 말이 됩니까? 말은 맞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그 믿음을 처음으로 고백했던 베드로의 말은 맞지만 베드로의 마음 밑에 심정은 내 스승 예수가 온 이스라엘이 기다리던 바로 그 메시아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가 그 오른팔이니까 이제 아마 모든 것은 끝났다. 내가 2인자니까. 그 마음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걸 따르는 내 기분 좋고 잘 되는 문제가 거기에 모든 상장되는 거죠. 내 주가가 확 여기 이빠이 올라갔다. 이제 아마 모든 것을 올인했으니까 잘 분명히 이제 대박 터질 거라 생각하는데 죽는다 하니까 이 도대체 말이나 안 되는 소리죠. 천부당 만부당한 소리입니다. 그 예수께서 성서에서 가장 가장 아주 혹독한, 예수님 자신도 어떤 베드로의 말을 통해서 유혹을 당하셨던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돌아서서 안 됩니다는 제자 베드로의 목소리에 돌아서서 눈을 부릅뜨고 돌아서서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어요. 아마 가장 강력한 말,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인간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러고 난 다음에 하느님의 일을 따르기 위해서 인간인 버려야 할 십자가를 제대로 지고 가야 한다는 얘기를 하십니다.
오늘 독서가 1독서, 2독서 둘 다 조금 짧았지요. 그죠? 참 다행이죠. 이 더운 코로나에 모두 마스크를 쓰고 답답해 죽건데 독서라도 길면 환장하겠는데 오늘따라 하느님께서 맞춰서 짧은 독서를 해주셔서 참 감사했는데, 1독서의 예레미야서입니다. 그죠? 이 1독서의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 예언자의 고백이라는 유명한 대목이 예레미야서 20장에 나옵니다. 사실은 짧지만 굉장히 기가 막힌 대목입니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대략 서기 전, 예수께서 오시기 전 587년에 유다가 바빌론에 의해서 침략을 당해서 망하게 되는데 나라가 완전히 결단나는 그 시기에 살았던 예언 활동을 했던 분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자로서 곧 우리는 망한다, 사방에서 적들이 몰려올 것이다, 그 얘기를 주로 예언을 하고 징표를 보이고 하니까 사람들이 공장 잘 돌아가는데 정말 저거는 뭐가 자꾸 엉터리 소리를 하니 막 싫은 거예요. 입만 벌리면은 사방에서 적들이 몰려온다 이런 말을 하니까 좀 잡아 죽이자. 실제로 우물 속에 빠뜨려 죽이려고도 하고 여러 가지 테러를 당하고, 그러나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 예언자로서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면은 이 말만 전하면 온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달라들어요. 그러니까 이 20장의 내용이 뭐예요? 내가 절대로 다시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전하나 봐라. 미쳤나? 내가 이 말을 다시는 안 전할 거야. 곰곰이 생각해보니 내가 어수룩하게도 하느님의 오임에 빠져가지고 오식히가지고 여기 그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바보처럼 하느님 말씀을 전하고 다시는 내가 전하나 봐라. 그렇게 하면 내가 자꾸 사람들이 나를 보고 머리를 흔들고 저 자는 아니다 그러고 지나가면서 입을 삐죽거리고 그렇게 한다고. 업신여기고 다시는 안 하려고 마음먹었는데 내 속에서 나도 몰래 내 뼈에 갇혀있던 하느님 말씀이 뼈 속에서 나와서 내 심장을 건드리고 불이 나게 만들고 나도 몰래 내 목구멍을 통해서 하느님 말씀이 훅 하고 나와버린다. 그래서 이 괴로움 속에 번민하고 있는 모습이 여러 군데서 나옵니다. 예언자로 불린 사람도 이 하느님 말씀을 전하면서 자기의 본정신이 돌아왔을 적에 같은 동료들한테 업신여기고 오해당하고 그런 괴로움을 수없이 가지지요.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예레미야 예언자 아버지 이름이 재밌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자 아버지 이름이 힐키야입니다. 힐키야. 좀 저의 장난스러운 표현을 쓰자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 예언서를 다 읽어보면 예레미야 예언자가 굉장히 고통의 인간이었습니다. 슬픔과 고통, 나라에 곧 망하게 되는 나라 앞에서 괴로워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을 전하면 자기는 동료들한테 욕을 처먹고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지는 번민과 고통과 갈등과 괴로움의 연속에 그런 모습을 갖게 됩니다. 주로 번민 많이 하고 갈등을 많이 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은 추적해 보면은 부모님이 많이 부부 싸움을 많이 해서 어린 시절에 그런 괴로움이 많으면은 심리적으로 힘이 들어서 참 많은 갈등을 하게 됩니다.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 아마도 이 예레미야 예언자도 어쩌면 예레미야 저 아버지하고 저 어머니하고 싸움을 많이 해가지고 밤새 어머니가 아버지를 얼굴을 핥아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니 또 힐키나이다, 힐키야, 이름이 그리 된 거 아닌가. 그래요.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데 그 십자가가 뭘까요? 따로 있는가요? 십자가가? 살아가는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기도 하죠. 어린 시절 대대로 내려오는 집안의 성향, 그런 걸 통해서도 성격, 자기 자신의 성격의 모습, 타고난 자질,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자기 자신한테 어떤 의미로 큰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딴 데서 주어지는 게 아니고 자기 모습 속에 이미 인간이기 때문에 가지게 되는 동물적인 여러 가지 모습이 다 숨어져 있는 이걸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까지 신음하면서 고통을 가지면서 이걸 버리고 차츰차츰 진리의 세계, 참 자유의 세계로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모두 모두 그러니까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서로 아껴주고 서로 용서하고. 왜냐하면 다 부족한, 다 각자의 못난, 약한, 부끄러운 그런 성향의 십자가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 자기 인생의 십자가를 지고 나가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모두 그분께 믿고 서로 그 믿음 가운데서 서로 용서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랑의 모습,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죠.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술을 한 잔 잡수시면서 날 보고 그런 말을 했어요. 너희 어머니가 틀림없이 천당에 갔을 거다. 너희 엄마 같은 사람이 천당에 안 가면 천당이 뭐 때문에 있겠노? 그런데 너희 엄마가 이렇게 신앙이 좋고 천당에 갈 수 있는 그 모든 것은 사실은 내 덕분에 이렇게 좋은 믿음을 가지고 천당을 갈 수 있게 된 거다. 하느님께서 각자의 역할을 주셨다. 나는 너희 엄마한테 악역을 함으로써 너희 엄마가 단련이 되고 아주 좋은 믿음을 가지게 되는 그런 하느님 앞에 역할이 있는 것이다. 그러고는 술 한 잔 붙잡수시고 잘난다 하고 푹 주무셨어요. 그 내용 속에는 여러 가지가 많죠. 한마디만 더 얘기한다면은 사실로서의 아버지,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겪어왔던 사실로서의 아버지는 문제가 많고 가정을 돌보지 않고 어머니와 우리 앞에서 참 기가 막힌 일들이 많았지만, 그러나 끝까지 어머니가 그 아버지를 우리 앞에서 한 번도 어떤 결정적으로 무슨 얘기를 한다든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마지막까지 아버지를 잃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마지막 죽을 때까지 아버지를 끝까지 모시고 그 좋아하는 반주를 위한 안주를 마지막까지 만들고 돌아가셨으니까 우리도 돌아가신 후에 아버지를 오랫동안 어머니가 아버지를 모시듯이 우리도 모시게 됐던 거예요. 사실로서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우리한테 아버지를 나쁜 사람이라고 했더라면 우리 속에 이미 아버지는 죽어 있을 거예요. 의미로서의 아버지. 살아있어도 우리한테는 존경할 수 없는, 결코 아버지라고 할 수 없는 단절된, 그래서 우리도 아버지도 잃어버리고 우리도 내용적으로 불행한 아버지를 가진 자식들이 됐을 텐데 어머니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우리한테는 아버지가 귀한 아버지로 선비로서의 모습을 가진, 다소 문제가 많았지만 그래도 그 가족이 서로 아끼고 살아갈 수 있었던 그 아버지를 우리가 끝까지 모시고 아버지로서 귀하게 대할 수 있었던 그것을 어머니가 우리를 그렇게 신앙 안에서 참아가면서 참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를 이렇게 엮어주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루어졌다고 보아집니다. 때로는 우리 모두도 가족의 가장으로서 혹은 크게는 여러분의 목자인 주교 저 자신도 신부님들과 여러분들에게 어떨 때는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것을 제시하게 될 때도 있고, 그러나 여러분이 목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현실의 모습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안에서, 교구 안에서 이루어진 우리 본당에서도 본당 신부님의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눈에 사실적으로 잘 받아들이기 어렵더라도 멀리 하나님의 뜻을 내다보면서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그런 본당이 되기를 마지막 여러분을 대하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빌어서 본당 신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잠시 네 번의 미사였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네 번이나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신 본당 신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본당 신부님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것은 참 사랑은 끝까지 참고 견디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하는 사도 바울의 사랑의 테마를 마음속에 가지고 살아갑시다. 아멘.